안녕하십니까? 오늘은 MIT에서 admission 통계가 나와서 급하게 화면을 켜봤습니다. 클래스 2028에 대한 건데요. First Year Class Profile을 먼저 보면 지금 클래스 2028에 대해서 1102명의 학생을 뽑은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남학생은 50%, 여학생은 60%고요. US citizen 그리고 영주권자 89%, Asian American 47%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White가 Caucasian 37%, 그 다음에 First Generation 대학생 20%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건 지역별로 나와 있는 거고요. 외국 학생이 11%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ublic 67%, independent school, private school이겠죠. 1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most popular name이 Eric and Sophia가 되고요. 캘리포니아에서 제일 많은 학생이 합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admission statistics를 보면 first year application이 28,232명, 그 중에 1284명이 합격을 했는데요. 그래서 합격률은 4.5%가 되겠습니다. Early Action Application 12,563명, 그 다음에 Early Action Admit 합격한 학생이 661명이고요. 그 다음에 defer된 학생이 8,051명, 이 중에 이제 regular action으로 해서 합격한 학생이 206명이 되겠네요. 그리고 regular action, regular application 15,669명, 그 다음에 이 중에서 합격한 학생이 614명, 그 다음에 waiting list로 오퍼 받은 학생이 590명이 되겠습니다. 이 590명 중에는 9명만 합격을 했습니다. International 학생 6,717명이 apply 했고요. 그 중에 129명이 합격했습니다. SAT는 middle 50 score range를 보시면 SAT Math가 780에서 800, 거의 뭐 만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SAT English section이 740에서 782, 25, 75 percentile이 되겠습니다. ACT Math 35점, 36점이 되겠습니다. 여기 웹사이트도 있으니까요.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확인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시 중요한 데이터가 있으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